우리 토박이 친구들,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일 충남 홍성군 죽도의 일박 이일 여행. 항상 건강을 기원하고 우정이 변치 않기를 기원하며 언제나 미소가 가득하고 행복하기를 기도하며 우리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 다소 어려움이 있더라도, 다소 고난이 있더라도 서로에게 위로하며 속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정으로 간직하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언제나 만나면 즐겁고 그냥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런 우리 토박이 친구들, 우리는 코 흘리게 시절부터 함께 자라고 국민학교를 함께 다녔고 그래서 아련한 추억들이 저 깊은 속에서 우러나오지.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고 그래서 우리는 멀리 할 수 없는 그런 소중한 친구들이지. 언제나 보고 싶다면 달려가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하고 그런 시간들이 더 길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그렇듯 물 흐르는 듯 평온하게 무탈하게 세월이 흘러가면 좋겠습니다. 친구들아, 우리 항상 건강하자. 그리고 행복하자. 화목한 우리 토박이 친구들, 행복한 공간이 되고 담소를 나눌 수 있고 향긋한 커피향 함께 음미하며 그냥 아무 이야기나 하더라도 들어주고 웃어주고 눈 맞추는 우리 친구들, 우리 여기까지 살아내면서 곱게 곱게 단풍잎보다 곱게 익어가는 것 같아. 우리는 언제나 서로를 따스히 보듬어주고 위로하고 감싸고 토닥토닥 어루만지며 그렇게 살아가자. 아프지 말고 늘 미소 띤 얼굴로 서로를 바라봤으면 좋겠어. 이제 세월은 흘러서 육십 갑자 한 바퀴를 돌고도 더 흘러가고 있으니 우리가 만나서 즐겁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더 많았으면 하고 바래본다. 우리 친구들 항상 늘 건강하고 행복하자. 만면에 미소가 그치지 않고 환하고 밝은 이쁜 얼굴을 서로에게 보여주자. 그래, 그렇게 아름답게 남은 세월도 잘 가꾸어 나가자. 친구들아, 또 보고 싶다. 만해 한용운의 시 한 구절. 와서는 가고 있고는 벗고 잡으면 놓아야 할 윤회의 소풍길에 우린 어이타 인연되었을고 봄날의 영화 꿈인 듯 접고 너도 가고 나도 가야 할 그 뻔한 길 왜 왔나 싶어도 그래도 아니 왔다면 후회했겠지. 노다지처럼 널린 사랑 때문에 웃고 가시처럼 주렁한 미움 때문에 울어도 그래도 그 소풍 아니면 우리 어이 인연 맺어졌으랴. 한 세상 새 살다가 갈 소풍길 원 없이 울고 웃다가.